자, 두꺼비라는 악역 연기 고민도 많았을 텐데요. 정성화 씨 시선 자연스럽게 오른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봐주시고요. 왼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정말 사람 좋게 생기셨죠? 예. 정성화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어떤 작품보다도 고민이 많았다는 이다윗 씨 모십니다. 충무로에 떠오르는 블루칩. 예, 정말 고민 많은 배우. 아, 블루칩이라 그랬더니 블루 옷을 입고. 자, 시선 오른쪽 봐주시고요.
I love to fly.
정면
It's just you're alone, peace and quiet, nothing around you but clear blue sky.
왼쪽 봐주시고요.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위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윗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십니다.
No one or what.
자, 현장의 분위기를 또 이분이 차에서 내리자마자 모두가 화기애애해졌다는 이정현 씨 모십니다.
The only bad part about flying is having to come back down.
대한민국 최고의 여배우 이정현 씨, 오늘 예, 아이보리 톤으로 너무나 예쁘게 시선 오른쪽부터 정현 씨, 정면, 그리고 왼쪽, 정면 아래쪽. 자, 이번에 또 이정현 씨는 어떤 허당끼를 보여주는 연기를 보여줄지 기대를 보면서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화계 새로운 리더십을 보여주고 있는 유지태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새로운 모습 정말 많이 보여주셨는데요. 시선 자연스럽게 오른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패션 리더의 컬러 블랙으로 오늘, 네, 정면 왼쪽 그리고 정면 아래쪽을 좀 봐주시고요. 철종 역을 맡은, 아, 좋습니다. 유지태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배우 세 분 다시 모시겠습니다. 자, 시선 <laughs> 유지태 씨 중간에 너무 나와 계시는데, 예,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I love to fly.
키가 굉장히 크십니다. 예, 정면, 정면 봐주시고요.
Alone, peace and quiet, nothing around you but clear blue sky.
왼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면 봐주시고요. 네 분 공을 한번 굴려볼까요? 앞쪽으로 하나, 둘, 셋, 샤!
The only bad part about flying is having to come back down world.
아, 그 이 포즈 좋아서 오른쪽으로 한 번만 몸을 좀 틀어주시겠습니까? 자, 공을 오른쪽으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오! 왼쪽에도 정말 많은 기자님들 계시는데 왼쪽 한번 몸을 틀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감독님 모시겠습니다. 네, 자, 조금만 더 유지태 씨 쪽으로, 예, 예. 시선은 오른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One way or another, fight.
왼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스플릿의 주역분들 그리고 감독님.
I know how to fight.
자, 정면 봐주시고요. 왼쪽 보셨나요? 예. 정면 봐주시고 파이팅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스플릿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스플릿 파이팅! 감사합니다. 최국희 감독님과 유지태 씨, 예, 이다윗 씨, 이정현 씨, 정성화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